같은데?
설천이가 걔 맞지? 겁나 못하는 애. 오빠.
음,
나랑 그때 그 얘기 내가 얘기해준 애 맞나?
그래. 진짜 맞아. 앞으로 쭉 몰고 갔어요. 지금 좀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나 뒤에 있어.
어, 빨리 와.
아니, 이거 먹고 있다고.
아, 안 먹고 있다고? 쏘진 않겠지? 좀 이따 받아요. 또. 네, 뭐, 좀 주세요. 왜 오면.
이렇게 해요.
응, 아직. 응.
뭐 또 죽었네.
예, 이제.
주방 제가 먼저 올릴게요.
앞에 있는 거 녹여버려.
잠시만, 나 징이 좀 느린데.
뒤에 설탕 찍었고.
도신 찍어봐봐.
음,
아, 저 새끼 또, 찍었다, 찍었다.
저 위에 올라가.
살아, 찍었다. 사연 넘길게.
뭐하노, 쟤.
2팩. 아, 흉왕이 줄게요.
그럼 창가 먼저 올릴게요.
네.
가자.
5번 안 찍었,
나 구강.
3번부터 준비.
전화에 우리 자체 신속, 아, 아니다. 너 거 먼저 줘.
어.
아, 전산에.
맞죠?
아, 흉왕이 돌아. 1번.
신속 바로 줘.
1번 안 내렸지.
시도.
3번. 바로 고가 찍어요. 1번.
언니 마비.
1번. 1번 좀 보내. 3번. 아, 죽어야.
간다네. 와, 이거
언니 마비 좀. 똥아.
저 넘어졌어요.
3번 고. 1번. 전보 2번.
미친놈이네.
1번. 1번 준비. 전보 끝나가. 1번.
2번 땄어요.
1번이야.
와,
끊어.
2번 잘 보고. 2번.
아,
1번.
저도 안 맞았어요?
북붕어가 슈리.
또 하고 있네. 됐다.
아, 나 좀,
잡았고, 4번. 북붕어가 슈리. 6번.
저 기지 먹을게요, 북부. 방어 빨리 방어 먹고 앞에 막으세요.
살성.
그래.
살성 은신하고 여기로 남부 갔어.
남부 누가 남부 좀 가주세요.
3번, 그거 가, 내가 요거 먹을게, 방어.
남부 누가 좀 막아주세요.
못 먹겠만 해줘. 3번 오네.
저 새끼 가스 가는데?
살성은 지잉 몇 번이에요?
안 찍었어.
아, 안 찍었어요?
3번인가?
아니에요, 3번 아니에요.
3번 검성.
살성 어딨어요?
형이 빠져, 빠져, 빠져.
살성 잡았어요?
빠져, 빠져, 형이.
아, 나랑 싸우고 있어, 지금. 아, 마비.
아니, 너 다 빠져서, 한 명, 수정이 갔냐? 빠져. 일단 여기 다 와봐봐.
아, 누나 빠지세요.
어디, 다 어디 가노?
제가 갈게요.
다 어디 가요?
누나,
가지 마요, 글로.
어,
한 명만 가, 한 명만. 북부 뺏긴다, 이거. 빨리 온나. 수정이는 그냥 온나.
가고 있어. 남부만 못 먹게 했잖아.
그래, 한 명만 가고 온나.
했어.
잡았나?
남부 복수 갈게요.
까? 너 좀 위로 올라봐봐, 일로. 위로, 위로, 위로.
살성 여기 시체 있어요.
가자.
온다, 온다.
1번.
나 좀,
전보. 3번 가야. 고갈 바로. 고갈.
땡겨갔다.
살성 집에 갔어요. 3번 갈게요.
2번. 2번 가자.
2번 갈게요.
나 간다.
와.
어머.
내 소부 땡겨볼게.
나점사, 나, 정하죠.
쩡아, 바로 신속 써.
나점사.
아, 소부 안 돼.
1번 전복 끝났다.
나 템보 할게. 1번 가야.
가뽕이.
2번 승이 없어요.
아.
1번, 1번.
와, 길선이,
1번부터, 1번부터.
네.
소부 중이에요.
2번.
끈아, 안 돼, 꺼져. 끈아, 스킬 부활해.
아,
3번. 수왕이 뭐야, 이거.
아, 제가 뭐, 굴렸어요.
아, 4번.
아, 자,
철저.
6번. 내가 기지 먹을게. 6번하고 가자.
용폭이 빠져나간 거 아니지?
아, 저 기지 저 빠질게요, 그냥.
아, 없던데, 용포? 빠져봐라.
아, 근데 살성 징.
저 경계,
경계 먹었다, 경계.
간판 써봐가지고. 북부 보품 깠나? 그냥 입마 가자, 입마, 입마. 입마 가자, 얼른. 백.
지금 그 무적 지금 세나님 먹었어요.
아니요?
제가 먹었어요.
아, 니가 먹었어요. 어, 잘했어, 잘했어. 니가 먹어.
하나는? 하나 깠어?
네, 하나, 그 남부밖에 안 갔어요. 북부 가세요.
나 점사다.
해가.
아니, 풀었네, 애들.
두 마리 깔아놔.
1번. 1번 계속.
쳐줄라나?
야, 여기 싸버리지.
빠지자, 빠지자, 빠지자. 빠지자.
저 폭 대기 할게요. 그냥 방어 빠지세요.
상거리로 쭉 빠지라.
폭 대기 할게, 그냥. 두 개 있는데.
빠지자, 빨리, 빨리.
빠졌어.
나 힐.
아, 뭐 다 빠졌어요?
나 힐. 3번.
응, 어디야?
아, 이거 침묵이야.
고갈. 지금 고갈 찍을게요.
나점, 나점 간다.
고갈 찍어요, 고갈.
개슈리 없어서 우리, 아, 왔냐, 슈리야?
잡았어.
네.
2번.
세나이 신속 안 되지?
이걸 좀 뭐야?
안 돼, 안 돼. 20초?
2번 넉백 간다.
해가야.
어, 나이스.
아, 살성 빠졌어요, 살성.
4번. 4번. 어, 살성 가, 너 가. 4번 잡아요.
새끼, 해개한 것 같은데.
조금 밀어, 밀어. 1번.
이거 얘네 쏠라고 하는 것 같은데.
6번. 먹었다. 6번 잡아. 한 치우면 빠져. 내가 먹을게.
아, 이거 애드났어야죠.
북부, 얘 북부가 먹었어.
아, 살성 북부 갔어요?
3 나온다, 3번. 3번 잡아요.
아, 얘는 뭐야.
3번 잡아야죠. 어디가? 괜찮아, 괜찮아.
살성 나중에 증인 좀 하나 찍어주세요.
용폭 뒤에 있어요.
살성 여기 있어.
아, 알았어.
이거 방어 드세요.
일단 기지 먹어봐.
저 있어요.
넘어가. 나, 아씨, 안 먹었는데?
방어 저 있으니까 누구 드세요.
4번? 2번?
아,
이것 좀 와봐봐.
기지 못 먹게 해봐.
2번 충에 뺐다. 2번 준비해요.
아, 기지 또 처먹었어. 아.
2번 잡았고. 다 잡자, 이거. 4번. 야, 지원장교. 1번 가자, 1번.
5번 잡았어요.
1번.
아, 6번 짜증나게.
3번. 이게 뭐야, 이것들.
<clears throat> 기지 먹어봐. 이거 먹어봐봐, 방어.
저 북부 먹고 있어요. 북부 먹고 있어요, 지금.
방어 먹어봐봐.
6번 6번 찾고. 아, 씨.
아, 골랐어.
저쪽에서 또 지랄. 이거 왜, 뭐야, 이것들.
애들 또 온다.
6번 잡아. 2번.
이거 방어 드세요, 방어.
방어 클릭 중.
방어 드세요.
어.
아, 터졌다.
아, 또 굴렀어.
불렀어요.
공절.
그냥 나가자.
좋지 않다, 여기.
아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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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아, 귀찮아 죽겠다, 이것들.
아니면 제가 폭 대기할게요. 방어 있으세요.
지금 좀 어수선해서 안 될 것 같아. 아브란트거든? 남부 폭대기 해라, 지금.
쳤다, 한번.
남부로 해.
어, 쟤나.
아,
하나, 해가. 신속되면 줘봐봐.
아, 지금 줄게, 바로.
폭 대기, 중이가.
아브라, 아브라.
아, 폭 대기해라니까 또 안 갔네.
아, 대기하랬어요?
아브라, 잡아, 잡아, 잡아.
못 들었는데?
됐다, 이가.
아, 대기할게, 그러면.
언니 마비 좀.
늦었다, 이가. 지금 가면 또 안 되잖아, 지금은.
어차피 두 개 있는데, 뭐. 마블 쏠게요.
이거 싸라, 돌고 있을게. 반사 조심해요. 아브라, 반사 조심하고.
저 북부 갈게요. 바로 오세요.
어. 방물약 있지? 내가 먹을게.
네, 있어요. 여기 있어요.
반사, 반사. 반사, 반사.
어허, 와. 와, 또 있어.
치유 빠지고 가면.
아파, 씨.
1초.
끝.
끝.
언니 죽었다.
내가 세나 서브. 아.
빨리, 이거, 빨리 리셋 되면 안 돼.
뭐.
못 잡았어요?
리셋, 리셋, 리셋 된다. 안 돼, 안 돼. 빨리 때려.
나 자부했어요.
자부 빠르게. 다 잡어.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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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잡았어요.
내가 잡았다.
북부로, 북부로 가.
응, 죽었어.
<clears throat> 북부 갈게. 잡고 있나, 2패.
네, 잡고 있어요.
이동 주사 하나씩 먹고 와.
아, 귀찮다.
이 잡으면 끝나지 않나?
어, 그러니까 일단, 봐봐. 난 방어 먹으러 가고.
잡았어요.
잡았다. 아, 반사.
반사, 반사. 아, 저 잡을게요.
그냥 반사 잡자.
아, 됐다.
뭐, 신좀 진짜 끝까지 떨고 있네.